반갑습니다. 족구 강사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왜 내가 공격이 잘 되지 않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내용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보는 습관 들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레슨은 매주 화요일, 금요일 오전 7시 30분에 업로드됩니다.
많은 분들이 레슨을 오셔서 처음에 하는 얘기들이 뭐가 있냐면 일단 초기 상담을 좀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제가 좀 유연성도 없고 키도 크지 않고 나이도 좀 있고, 그리고 뭐 태권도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몸무게도 좀 나가고, 혹은 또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고, 그러니까 대부분 하시는 얘기들을 종합해 보면 내가 공격을 잘 해야 되는 이유보다는 내가 공격을 잘 못할 이유들에 대한 나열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 하나예요. 자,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공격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아직 나는 족구 공격을 잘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내가 공격이 잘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한 거라는 거죠. 내가 공격을 시도를, 그리고 동호회에서 공격 기회를 많이 줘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혼자 열심히 연습을 해서 동호회에서 공격을 해보려고 했을 때 이게 연습과 실전의 차이, 연습과 실전의 갭을 그때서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이야기고요. 정리를 좀 해드리면, 내가 공격을 평소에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나는 공격을 잘 해보고 싶어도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여러분들, 내가 공격을 지금 시작하려고 했고 연습을 시작했고 이제 갓 1개월, 2개월, 3개월 혹은 6개월, 아직 1년이 채 되지 않았다면 간단하게 마음을 정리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나는 열심히 연습하는 열심히 노력하는 단계에 있다. 나는 지금 공격을 잘 하러 가기 위한 그 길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하루아침에 갑자기 아침에 자고 눈 딱 떠서 일어났는데 내가 족구 공격을 확 잘한다? 그러면 누구나 다 정말 좋겠지만, 여러분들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그렇게 발전하는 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리고 내일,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 6개월, 1년 이 정도의 기간에는 나는 지금 내 실력이 오르지 않음을 한탄하거나 스스로 좌절하거나 스스로 이 자괴감에 빠져 있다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1년 정도는 이 마음 하나로 버티셔야 됩니다. 하다 보면 늘겠지. 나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공격을 시작했을 때와 1년이 지난 나를 비교해보면 확실한 실력 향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주일 전에 나와 일주일 후에 나를 비교하려고 하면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나 스스로 나를 비하하게 되고 내가 자질이 있냐 없냐, 자, 긍정적인 마인드보다는 부정적인 마인드에 사로잡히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1년 정도는 나는 공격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1년 뒤에는 지금보다 나은 모습일 거야. 이런 마인드로 좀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리를 해드릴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대부분 이런 마음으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조용히 남몰래 연습을 해서 어느 날 짠! 하고 사람들한테 나의 향상된 모습을, 나의 멋진 공격 기술을 혹은 내 멋진 공격 모습을 보여줄 거야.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 좀 많으신데요. 자, 여러분들 누구나 다 꿈꾸는 겁니다. 그래, 갑자기 내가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짠 하고 나타나면 사람들이 나를 우와 하는 마음으로 바라봐 주겠지. 여러분들, 운동을 함에 있어서는 내가 운동 천재가 아닌 이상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기보다는 그냥 꾸준함, 꾸준함, 꾸준함. 오늘, 내일, 모레. 주 1회, 주 2회, 주 3회 이런 식으로 좀 상세하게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연습 플랜을 계획성 있게 준비하셔가지고 접근하시는 거를 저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연습 계획을 세우실 때도 그냥 아, 오늘은 안축이나 좀 차봐야 되겠다, 이렇게 너무 그 단락을 크게 잡으시기보다는 오늘은 안축차기를 연습하는데 기본적으로 공과 거리를 잡고 서는 거에 비중을 두고 연습을 해야 되겠다. 혹은 내가 안축차기를 연습하는 데 있어서 내 발에 공이 딱 맞는 그 순간을 무조건 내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세부 목표를 세우신 이후에 연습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현재 활동하고 계시는 오픈톡방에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자, 여러분들 누구나 다 초보라는 시절이 있습니다. 저도 초보 때는요, 그냥 자네 족구 말고 다른 거 하면 안 되나? 이런 얘기까지 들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저를 초보로 기억하고 계시던 분들은 지금 발전된 제 모습을 보고는 야, 저 친구 진짜 많이 늘었어. 저 친구 처음에는 정말 공을 못 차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누구나 다 그 과정이라는 그 초보, 그 다음에 하수, 중수, 중고수, 뭐 고수, 이런 식으로 랭크가 있다라고 하면 누구나 다 이 랭크는 순차적으로 경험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하수에서 초보자에서 갑자기 내가 고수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일시적인 거고요. 또 하나가 내 실력이 사람들에게 적응이 되는 순간 나는 또 다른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연습이라고 하는 개념은요, 여러분들 끝이 없는 거예요. 저도 지금 다시 좀 시합도 나가보고 싶고 그런 마음 때문에 다시 몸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하루에 100회 정도는 제가 계획하고자 하는 기술에 대해서 타격하는 연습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장 생활을 하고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기 위해서 시간 할애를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 쉽지 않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레슨 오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알려드리려고 하고, 어떻게든 이분이 조금 단기간에 실력을 오르게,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다라고 하는 건 뭐 초보에서 고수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분이 초보 단계를 어떻게 하면 좀 빠르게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 기준을 갖고 열심히 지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나마 좀 평판이 좀 좋은 축에 들어가는 거고요.
자, 중요한 거는, 자, 여러분들 내가 실력을 좀 단기간에 빠르게 올리기 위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시간이 돼서 저한테 와서 레슨 한번 받으면 지금 혼자 연습하는 것보다는 실력 향상이 조금 빠르게 일어나리라 하는 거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 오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올 때 드는 비용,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하게 되면 여기에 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걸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시는 분들한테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지도를 하는 거고, 여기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도 제작해서 올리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김준호 족구 아카데미 족구 채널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좀 나름의 생각을 통해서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